도착했음.
간다.
파티.
탈퇴했음?
네.
인게임 마이크는 왜 켜고 말하는 거야?
아, 아까 인게임 마이크로 말하다 와서.
어디 사막? 어?
코레트님 길드.
아!
<laughs>
아, 진짜! 아, 빨리 탈퇴시켜줘! <laughs> 탈퇴시켜줘, 빨리!
자,
아, 싫어!
설렁길드 코레트님의 길드 가입을 진심으로 축하.
나랑 똑같이 지고 있었네.
아, 제발! 탈퇴시켜줘!
어 뭐야? 아 뭐야 왜 아 이게 아.
파티 초대해준다며, 파티라며!
나는 몰랐어.
이걸 왜 진짜 속아?
그러게 계약서를 잘 읽어봤어야지.
빨리 탈퇴시켜줘!
야, 뭐 나중에 해주겠지.
아니 왜 속냐고!
그냥 빨리 파티나 들어와 가게.
빨리 탈퇴시켜줘!
빨리 빨리 오기나 해.
빨리!
나가려면 10만 원.
근데 10만 원 쓰긴 했어. 10만 원 주면 나가긴.
아. 아 파티
아니.
나 빨리 탈퇴시켜, 일단!
초대해서 한다고 해 놓고 길드 초대할 거구나.
빨리 탈퇴시켜! 나 이거 일단 지워, 빨리!
파츠인 척하고.
아니 내가 웃긴 게 이거 오늘 방송 키자마자 그 얘기했거든?
어?
파티 초대 보내는 척 레트님 길드 하면 받을 것 같다고.
빨리 탈퇴시켜줘! 빨리 탈퇴시켜줘! 빨리 탈퇴시켜!
아, 일단 가자. 일단 사냥하러 가자. 사냥하러 가자.
아 일단 살려, 일단
일단
아, 자리 바뀐다.
사냥해.
사냥해, 일단
일단 사냥해.
자리 바뀐다.
사냥해.
자리 뺏겨, 자리 뺏겨.
가자, 가자, 가자.
파이팅.
<laughs>
파이팅.
아, 진짜 너무.
설렁길드 지읒 쌍지읒 이응 이응. 아니 나는 레트가 뭐 받은 거 같은데 갑자기 파티에 없는 거야. 아, 코렛트 파티 빨리 받지 뭐 하는 거야 하는데 다 주고 웃는 거야. <laughs>
아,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. 아니,
아, 근데 너무 웃기다. 나도 몰랐어.
나 끝까지 시청자들도 속였거든. 다주님 아까 그거 하실 거여서 아예 안 해요. 뭐하러 해요.
<laughs>
뻐꾸기 갈까봐.
아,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, 나.
한잔해.
환영해요.
안녕해, 코렛트.
나 다주님, 나 나가야 해.
안녕해.
왜요?
많은 이들을 실망시키기 싫어.
아, 아무도 실망 안 해, 아무도.
남일이고.
내가 5만 원 낼게, 나가게 해줘. <laughs> 다음에
아 이거 길드 플러스 인원 10만 원인데.
내가 만약에 길드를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설렁단이니까
아 10만 원 내셔야 되는데 근데 이거.
5만 원으로 봐주면 안 돼? 탈퇴시켜줘.
그런 잘 읽고 가입했어야지.
탈퇴 비용 10만 원.
다주님.
레트님 아무리 불러봐도
<laughs>
같은 파티는 그건가?
<laughs>
시계
이거 레트님이 길드 탈퇴해달라고 개인 DM까지 보내시네. 내보내줄게.
어? 그러게까지?
어허.
<laughs> 설렁길드 코레트님의 길드 추방을 축하합니다.
돈만 날리는 거.